미국, 일본, 중국을 비롯한 국가 간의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첨단 바이오 분야는 국민건강, 안보, 국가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핵심적인 분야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첨단 바이오 분야의 산업체, 학교, 연구소, 병원 융합과 기술 분야의 융합을 통해 바이오 경제를 선점하는 전략이 중대한 시기입니다. 기술과 혁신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부원장으로 재직 중이고 또 UST 크립스쿨에서 대표 교수를 맡고 있습니다. 권석윤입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비만 치료제를 개발한 기업은 덴마크의 노보 노디스크로 덴마크 경제에 기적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첨단 바이오를 바탕으로 한 제품이 막대한 경제적 효과를 나타내며 바이오 경제를 선도할 수 있다는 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공학이라는 용어는 1919년 칼 에레키가 출간한 저서에서 유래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맥켄지 앤 컴퍼니 보고서에도 언급된 중요한 분야입니다. 생명공학 기술은 보건, 농업, 소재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되고 있으며 향후 인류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경제뿐만 아니라 대상 생물체에도 적용돼 기후변화, 식량, 환경 등 인류가 직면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생명공학 기술은 기반 기술로서 타 분야와 밀접히 결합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과도 융합하여 새로운 기술과 산업을 만들고 특히 코로나 팬데믹 같은 상황에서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정부가 생명공학 분야의 연구개발에 4조 원 이상을 투자해 기술 발전과 혁신 성장의 기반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의 바이오 산업은 크게 성장할 수 있었고 기술 수출도 늘어났습니다. 또 바이오 분야의 인력 양성과 함께 특허 및 논문도 증대되었다고 조사되었습니다. 이처럼 현재는 생산과 소비는 물론 사회의 변화를 앞둔 바이오 경제 시대입니다. 우리 한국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기술과 혁신 독자 여러분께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1984년에 유전공학 육성법을 시행했고 1995년에는 이를 생명공학 육성법으로 개정하여 시행했습니다. 이때 정부의 육성 및 지원의 법적 근거가 준비된 것이죠. 특히 2020년에는 기술 발전과 사회, 환경 변화를 고려하여 생명공학을 체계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합성생물학, 마이크로바이옴 등 새롭게 주목받는 생명공학 분야에 대한 지원 근거는 아직 부족했습니다.
최근 국회에 발의된 생명공학 육성법 개정안은 이러한 부족함을 보완할 것으로 보입니다. 법률은 국가의 혁신을 이끄는 중요한 수단이지만 한 번에 완벽하게 구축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산업계, 학계, 연구계 등 현장 의견을 반영하여 지속적인 개선에 힘써야 하지요. 이러한 접근 방식을 통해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바이오 산업 생태계가 조성되고, 이는 결국 바이오 산업이 국가의 중요한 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을 마련해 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최근 정부는 국가전략기술 육성에 관한 특별법을 통해 경제 안보에 기여할 국가 차원의 전략기술 육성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국가전략기술은 기술 패권 구도를 고려해 경제, 외교, 안보적인 전략적 가치를 종합하고 경제 안보에서 국가 이익을 좌우할 수 있는 기술들을 중심으로 선택되었습니다. 또한 올해 4월에는 2035 글로벌 바이오 강국이라는 비전으로 첨단 바이오 이니셔티브가 발표되었습니다. 12개의 국가전략기술 중 첨단 바이오 분야에는 4가지 중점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중점 기술들은 미래 도전과 안보와 직결된 기술로서 경제적 성장을 촉진할 수 있으며 생명공학 기술이 적용될 분야입니다. 먼저 합성생물학 분야는 공학적인 관점에서 생물학을 해석하고 설계해 공학생물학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는 생명체의 구성 요소와 시스템을 설계하고 제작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감염병 백신 치료 분야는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대유행에 대비하기 위한 백신과 치료제의 개발과 감염병의 진단 및 예측과 관련된 기술을 포함합니다. 유전자 세포치료 분야는 질환 극복을 위해 유전자와 세포를 기반으로 하는 치료 기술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분야입니다. 디지털 헬스 데이터 분석, 활용 분야는 바이오 데이터를 수집, 통합하여 건강관리와 질환관리에 활용하는 분야입니다. 더불어 노화 관련 연구는 우리나라의 빠른 고령화 추세를 고려할 때 중요한 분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는 체계적이고 과학적 연구를 통해 건강한 사회를 실현하고 첨단 바이오 연구 개발 성과를 적용할 수 있는 연구 분야입니다. 바이오 분야의 규제 관련 이슈는 연구 개발과 산업화의 과정에서 계속 논의되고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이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관련 규제를 더 합리적으로 개선하고 선진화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규제 문제는 변화하는 환경과 기술 발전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무총리를 단장으로 하는 규제혁신 추진단을 구성했습니다. 추진단은 2022년 8월 출범 이후 기업 및 경제활동에 부담이 되는 과도한 규제를 발굴하여 개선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사례는 바이오 분야에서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 및 신의료기술평가 제도를 개선한 사례입니다. 2023년 2월에는 바이오헬스 신산업 규제 혁신 방안을 관련 부처 합동으로 제시했습니다. 기술 발전과 시장 성장에 대응하며 선제적으로 규제를 개선하고 현장에서 발생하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죠.
그리고 6대 핵심 기술과 관련된 규제 개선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바이오 산업의 더욱 안정적인 성장을 위한 규제 선진화 외에도 전문성을 갖춘 인재 확보를 위한 다양한 정책적 지원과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와 디지털이 융합되는 새로운 산업 분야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에 대응하여 우수 인재를 확보하는 것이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핵심 이슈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바이오 산업 분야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2023년 기준 약 40개의 계약학과가 대학에 설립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최근 교육부는 계약학과 운영 기술을 개선하고 계약 정원제를 도입하여 산업 수요에 부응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바이오 생산시설이 증대되면서 생산 인력의 수급도 필요해 이를 위한 GMP 수준의 한국형 리바트 사업이 보건복지부와 산업통상자원부 등의 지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술혁신 경쟁과 경제동맹의 개념이 점차 기술동맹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기술 패권을 확보하기 위한 글로벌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는 것이죠. 미국, 일본, 중국을 비롯한 국가 간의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첨단 바이오 분야는 국민건강, 안보, 국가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핵심적인 분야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첨단 바이오 분야의 산업체, 학교, 연구소, 병원 융합과 기술 분야의 융합을 통해 바이오 경제를 선점하는 전략이 중대한 시기입니다. 이처럼 첨단 바이오 분야는 국민의 건강 안보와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분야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가적 차원에서 첨단 바이오 분야의 성공을 위해 협력하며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인재를 발굴해 세계적인 기술 경쟁력을 확보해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